메이저리그 경기장은 단순한 야구 경기가 아닌 충격적인 사건의 현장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가 기록한 단 한 번의 스윙이 미국 전역의 야구 팬들과 언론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광속구를 상대로 터져나온 그의 홈런은 말 그대로 야구가 아니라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 홈런은 단순히 경기의 승패를 넘어 야구의 한계를 뛰어넘는 듯한 경이로움을 선사하며 모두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정후는 또다시 자신의 이름을 메이저리그 역사의 거대한 획으로 새기며 전 세계 스포츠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충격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한 점 차로 뒤지고 있는 9회 말 투아웃 주자 1루 상황이었습니다. 상대팀 마무리 투수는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시속 160km가 넘는 강속구를 뿌리는 투수였습니다. 그의 직구는 마치 번개처럼 빠르게 날아와 타자들을 압도했고, 그날 경기 내내 누구도 그의 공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타석에 들어선 선수가 바로 이정후였습니다. 팀의 마지막 희망을 짊어진 그의 어깨는 무거웠을 것입니다. 모든 관중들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했고, 경기장 전체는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투수가 던진 초구, 2구 모두 이정후의 방망이는 침묵했습니다. 볼카운트 1볼 2스트라이크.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단 하나의 공이라도 헛스윙하거나 지켜본다면 경기는 그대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투수가 던진 4구째 공은 그의 주무기인 시속 161km의 불같은 강속구였습니다. 한가운데 스트라이크 존으로 정확히 꽂히는 그야말로 완벽한 공이었습니다. 보통의 타자라면 타이밍을 맞추기조차 버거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달랐습니다. 그의 눈은 이미 투수의 손을 떠난 공의 궤적을 완벽하게 포착하고 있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면서도 폭발적인 그의 스윙은 마치 미리 약속된 듯 정확히 공의 중심을 맞췄습니다. 퍽 하는 굉음과 함께 타구는 오라클 파크의 밤하늘을 갈랐습니다. 마치 로켓처럼 솟아오른 공은 눈 깜짝할 새 우측 담장을 향해 뻗어나갔습니다. 관중들은 일제히 경악과 함께 숨을 멈췄고 이어지는 엄청난 함성에 경기장은 진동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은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역전 끝내기 투런 홈런이 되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진 것입니다.
이정후는 천천히 베이스를 돌며 환호하는 관중들과 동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의 방망이가 만들어낸 충격은 메이저리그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이정후의 광속구 홈런이 터지자마자 미국의 주요 스포츠 언론들은 일제히 속보를 쏟아냈습니다. 그들의 보도는 단순한 경기 결과 전달을 넘어 이정후의 홈런이 야구라는 스포츠의 상식을 파괴했다는 뉘앙스를 강하게 풍겼습니다. ESPN은 헤드라인으로 야구가 아니라 충격 그 자체, 이정후, 시속 161km 광속구를 담장 밖으로 보내다 라는 도발적인 문구를 내걸었습니다. 그들은 경기 분석 기사에서 오늘 밤 이정후는 물리 법칙을 거스른 것 같았다. 시속 161km의 직구를 그것도 결정적인 상황에서 홈런으로 연결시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그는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자존심을 무너뜨렸다고 보도했습니다. ESPN의 간판 해설위원은 라이브 방송 도중 이정후의 홈런 장면을 보고 세상에 저게 가능하다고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이정후의 타격 기술과 타이밍 감각에 대해 그는 분명 다른 차원의 선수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순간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MLB.com은 이정후, 메이저리그를 경악시키다. 광속구마저 그의 방망이 앞에선 무력했다는 제목으로 기사를 발행했습니다. 그들은 이정후의 타격 자세와 임팩트 순간을 슬로우 비디오로 분석하며 완벽한 타이밍과 군더더기 없는 스윙 궤적, 그리고 공을 맞히는 놀라운 정확성이 만들어낸 예술적인 홈런이다. 마치 미리 약속된 듯 정확히 공의 중심을 맞췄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그의 홈런은 단순한 한 방이 아니다. 그것은 메이저리그 투수들에게 이정후는 상대할 수 없는 타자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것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밥 멜빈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이정후의 홈런에 대해 평생 못 볼 장면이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솔직히 말해서 160km가 넘는 공을 그 타이밍에 그렇게 완벽하게 받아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다. 그는 정말 놀라운 재능을 가진 선수다. 그의 홈런은 나에게도 큰 충격이었다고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감독의 이례적인 발언은 이정후의 홈런이 얼마나 비현실적인 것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각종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정후의 이름으로 도배되었고, 그의 홈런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게 야구냐? 이건 그냥 예술이다. 저걸 어떻게 쳤지? 한 네티즌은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댓글에는 진짜 입이 안 다물어진다. 나는 저 공을 화면으로도 못 따라가겠는데 이정후는 친다 등의 공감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현지 팬들은 그가 우리 팀에 와줘서 정말 행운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며 이정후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경기 후 이정후의 유니폼 판매량은 또다시 역대급으로 치솟았고, 구단 온라인 스토어는 팬들의 접속 폭주로 한때 마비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정후는 오라클박의 새로운 왕이다. 라는 현수막을 내걸며 그의 다음 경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에서 이미 천재 타자로 불리며 전설적인 기록들을 쌓아왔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의 후광을 넘어 자신만의 독보적인 커리어를 만들어냈습니다. KBO 리그 MVP, 타격왕, 골든글러브 등 수많은 개인 타이틀을 거머쥐며 KBO 리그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라는 새로운 무대에 도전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용기와 노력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빅리그 진출 초기, 낯선 투수들의 구위와 빠른 공, 그리고 메이저리그 특유의 강도 높은 경기 일정에 적응하는 데 잠시 주춤하는 듯 보였습니다. 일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과연 KBO 리그의 천재 타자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 특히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압도적인 강속구에 과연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특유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를 극복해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일찍 훈련장에 나와 타격 훈련을 하고 상대 투수들의 분석 자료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강속구에 대한 적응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낯선 환경과 세계 최고 수준의 투수들을 상대로 그는 매일매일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뛰어난 선구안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했고, 어떤 코스로 들어오든 정교하게 공을 맞히는 컨택 능력은 그를 막을 수 없는 타자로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클러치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해결사로 거듭났습니다. 이번 광속구 홈런은 단순히 한 경기의 승리를 결정짓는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서 완전히 자리매김했음을 선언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한국 야구의 자존심을 넘어 이제는 메이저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월드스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공은 많은 후배 야구 선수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정후는 자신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것을 가능하게 만든 진정한 도전과 극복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이정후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또 어떤 놀라운 장면들이 연출될지, 그리고 그가 메이저리그 역사에 어떤 새로운 기록들을 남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우리는 지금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한 선수의 탄생과 성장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놀라운 기록들을 써내려갈지, 그리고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